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 한 장을 왜곡해서 이미지가 공간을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먼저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에 composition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에 이미지를 제가 여러 개 준비를 해놨는데 일단 이 이미지 중에 제가 한 장을 드래그해서 composition에 넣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상태는 composition이 일 초에서 오 초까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에 적용할 매트를 먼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선택하고 duplicate를 뜨죠. 그래서 컨트롤 D, duplicate한 이 이미지를 precomp 시키죠. 컨트롤 shift C를 눌러서 comp로 만드는데 이 composition은 소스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제가 매트라고 이렇게 이름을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놓고 밑에 있는 거 체크하고 얘 길이만큼 나타나게 만들어 놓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composition이 만들어졌고요. 이 composition 안에 들어가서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 상태에서 adjustment layer를 하나 만들어요. New Adjustment Layer. 이렇게 adjustment layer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 효과를 적용해서 밑에 적용되게끔 하는 거죠. 일단 얘의 밝은 정도와 어두운 정도를 조금 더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Effect에 가서 Color Correction에 Auto Contrast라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죠. 그러면 얘가 조금 선명하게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껐다 켰다 해보면 이렇게 선명한 정도가 만들어졌고요. 자, 일단 기본값으로 사용을 하고요. 여기에 모자이크 처리를 할 거야. 그래서 얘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Effect에 Stylize에 가게 되면 Mosaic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을 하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 얘가 열 개, 열 개, 가로와 세로가 열 개씩 돼 있는데 제가 세로는 열다섯 개로 하고요. 가로는 제가 스무 개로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 크기의 모자이크가 만들어지도록 해 놓고요. 이 상태로 효과를 적용하면 끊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여기에 blur 처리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Effect에 가게 되면 Blur 있죠. Blur에 Fast Box Blur를 저는 적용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blur 값을 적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blur radius 값, 저는 여기 값을 사십 정도 주도록 할게요. 이 값이 많으면 여기가 blur 값이 너무 많이 처리를 해서 구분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어두운 영역하고 밝은 영역으로 구분이 돼서 이 영역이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원래 composition으로 갈게요. 이렇게 효과는 만들어 놓으면 돼요. 이렇게 매트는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 새로운 adjustment layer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New Adjustment Layer. 여기에다가 얘 소스를 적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트는 소스를 사용할 애기 때문에 얘 비디오 아이콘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에 적용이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만든 layer 선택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Effect에 가게 되면 Distort.
여기에 가게 되면 DisplacementMap이라고 있어요. 얘를 적용을 하게 되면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왜곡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애잖아요. 그래서 가로와 세로의 효과를 적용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제가 가로 쪽만 주려고 해요. 그래서 세로 쪽은 값을 영으로 이렇게 주고요. 가로 쪽만 줄 건데 가로 쪽은 제가 이백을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줬는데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이상하게 된 이유는 내가 소스를 선택을 안 했잖아요. 이 맵으로 사용할 소스가 뭐냐? 조금 전에 우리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매트를 선택을 해주죠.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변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 부분이 이렇게 블랙으로 돼 있잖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 부분을 체크해서 채워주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러면 처음일 때는 이렇게 이백이 적용이 되고 나중에는 원래대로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값이 처음일 때 이백, 그리고 얘가 삼 초 정도 갔을 때 얘의 값은 영으로 적용을 해가지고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형태가 보여져요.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느낌이 입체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깨진 부분이 보이잖아요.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스케일을 좀 키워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Adjustment Layer 또 하나 만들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 이름은 좀 바꿔 놓을게요. 얘는 스케일이라고 제가 이렇게 바꿔 놓고 크기를 조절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얘 선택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 가지고 이펙트에서 Distort에 가게 되면 Transform이라고 있어요. Transform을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여기에 스케일 있죠? 스케일이 삼 초까지 움직이게 하려고 해요. 그래서 삼 초에 키프레임을 이렇게 잡아주죠. 키프레임 잡아주고 맨 앞일 때 얘는 스케일이 백오십 정도로 키우는 거죠. 그럼 여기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키우거나 아니면 더 줄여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 최대한 여기가 가려질 수 있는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지만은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키워서 안으로 좀 더 들어오는 느낌이 들게끔 만들기 위해서 좀 더 키웠어요. 그래서 백오십부터 얘가 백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약간 공간 느낌이 좀 들죠. 입체적인 느낌도 좀 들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에서 회전값을 좀 주려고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한번 플레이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그냥 움직이는 형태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무난한 형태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그래도 조금 더 역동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회전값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삼 초일 때 얘 회전값은 그대로 두고요. 얘를 회전을 시키면 되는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게끔 하기 위해서 얘가 마이너스 값을 주면 되는데 마이너스 값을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주게 되면 회전했을 때 이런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값을 적당하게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줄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십육 정도 줘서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텍스트를 하나 입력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텍스트를 입력을 하죠.
이렇게 입력하고요. 이 텍스트를 중간에 놓도록 할게요. 얼라인에서 이렇게 중간에 정렬을 해 놓죠. 자, 이 글자는 이 초 동안 얘가 붙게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이 초 있는 부분에 얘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글자가 좁아지는 형태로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텍스트에 가서 텍스트에 Animate 있죠. Animate에서 트래킹을 적용을 하죠. 자, 여러분들이 트래킹을 적용을 할 때는 paragraph에서 글자가 중심 맞추기인지 아니면 앞인지 뒤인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 맞추기를 해놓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트래킹이 이일 때는 그대로 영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키값을 하나 잡아주고요. 그리고 처음일 때 얘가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올 거기 때문에 얘의 값을 제가 이백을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해 놓고요. 뒷부분은 에프 구를 누르죠. 이렇게 해 놓고요. 얘는 닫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이 이미지를 바꾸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다른 이미지로 교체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이미지하고 이 매트라고 되어 있는 이 이미지, 이 안에 있는 이 이미지까지 같이 바꿔줘야 되거든요. 물론 한 번만 할 거면 그냥 갖다 드래그해서 바꿔치기 해도 돼요. 그래도 되긴 하지만 만약에 여러 장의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한다고 하면 그때마다 하기에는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 가져온 이 이미지 있잖아요. 이 이미지를 하나의 composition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C를 눌러서 composition으로 만들죠. 얘 이름을 제가 바꾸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름을 바꿔놓고요. 아래 거 체크하고 composition으로 만들어 놓고 오케이. 그러면 이미지라는 composition이 만들어졌고요. 이 composition이 이 매트 있잖아요. 여기에도 똑같이 사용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만들어진 이 이미지 composition을 드래그해서 얘에 바꿔치기 하는 거죠. 그래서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얘한테 놓게 되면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미지하고 원래 composition에 있는 이 이미지 레이어는 똑같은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이미지를 바꾸게 되면 나머지 하나도 동일하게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이미지 중에 하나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가 대치시키거나 아니면 위에다 올려놔도 상관없겠죠. 이번에는 그냥 위에다 올려놔 볼까요? 그냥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게 되면 이 이미지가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겠죠. 다시 원래대로 가보면 이렇게 이미지가 적용이 돼서 얘한테 이런 식으로 적용돼서 나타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정형화되어 있는 오브젝트보다는 넓은 산이나 바다 이런 것들이 좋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를 여기서 다른 걸로 하나 더 바꿔보게 되면, 자, 이 이미지 대신 제가 만약에 얘를 선택을 했다. 그러면 얘를 Alt 누르고 드래그해서 여기다 놓게 되면 이렇게 바뀌어버리죠. 자, 이렇게 바뀌면 원래 comp, master comp에 가게 되면 얘가 바뀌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이 이미지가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왜곡해서 특별한 이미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